어째 이게 이렇게 해도 자꾸 쑥쑥 빠지나.
예.
오늘로다 오늘도 받아들고 이로다
도와주세요.
오나이로다 일광시로 문 열어놓고 오나내 불사가 어떤 불사동고 불이 불사 심해 불사 오나내 불사가 아니시지만 오늘 금승 내가 들고 이러래다 천도 내가 문을 열어놓고 야 오늘 금승이
예. 예.
내 문 열어두었으니 우리는 내 제자야.
예.
그때 오냐이로다 용사슬도 내가 타고 오냐로다 비수창금 높이 들고 으로다 재석불사 벌쓰고 이월영주불사 벌쓰니 너를 두고 내 찾아들 적에 이 없으면
그렇지요. 예. 그렇지요. 제자 도와주세요.
오냐.
울지 말고 오냐 뜬금 내 새끼 만금 같은 내 새끼 내 제자 내 문 열어주고 천하천시 내 아니시나 오냐이로다 오냐 칠시 가정 할매 다 벌써고 이를 쓰여 오냐이로다 내 도와주자고 내 왕이라 내 제자 내 말 안 들었어요. 됐다. 그만해도 내가 주고 도와줬구만.
예, 할머니 감사합니다.
많이 뛰고 많이 한다고 좋나 보자. 내일 쓸란다.
예.
됐다. 아이고, 많이 뛰고 한다고 좋나? 그만해도.
아,
나는 줬어, 나는 줬어, 나는 줬어, 이정성을 받았네. 야야, 나는 좋다. 나한테 이제 오고 정식으로 신가문 열어가 내 받아주이게. 응? 그래, 나는 좋다. 그래, 너를 잡고 내가 갖고.
저도 좋아요, 할머니.
응?
이제 말 잘 들으세요.
아야, 그래, 이제는 니도 가고 나도 가고 이제 풀었어. 이제 응? 그래, 동서팔방 문 열어가자. 응? 저 오냐 아픈 사람도 싹 네가 마음을 풀어주고 안 좋은 사람도 사업의 문도 열어주고 신의 식 네가 그래 네 침술도 안 좋나 아픈 사람 싸주기도 하고 그러다 너 할매 좋아 아이가. 응? 응? 네 그래 아픈 사람 침술도 되고 침술 약술도 안 되나? 응? 그래 만궁 조화를 다 줬는데 네 뭐 필요하노? 응?
그냥 싫었어요.
응.
그냥 이유는 없고.
그래 지금도 신라면 가면 갈까?
아니요, 그냥 지금은 아니에요.
싫다 하면 내가 나가고.
아니, 그냥 집에 알고 또 봐, 또 봐.
응? 너희 내가 너가 할매 성질이 네 성질이나.
그냥 제 작년까지는 그냥 싫었었어요.
그래 이제는 할머니 좋나?
예.
그래 그럼 됐다.
안에 들어오시네.
<laughs> 그래 야야, 네가 뭐 가락한다고 내가 하겠나. 내 이래 문 열어가지고 천신의 명패 받아 왔는데 내 이제 못 간다. 내가 니한테 마음 떠본 거지. 내 이제 절대 안 간다. 이제 절대 안 간다. 내가 우에 왔는데 야야 입이 딱 타도록 내가 빌고 빌고 닦고 왔는데 내 입이 딱 타도록 지금 입 안에 딱 흘었다 지금. 응? 이래 빌고 닦고 왔는데 네가 날 무시하고 가락하면 내가 가겠나 안 가지? 참말로 내가 이정성 참말로 되려고 많이 기다렸어. 정말로 많이 기다렸어. 야, 난 얼마나 기다렸는지 말도 못해요. 응? 나도 인동바닥에 꿈이 도당바닥에야. 제자도 수없이 많이 냈고 이름 나고 강명 났고 내가 내락한 내고 어떤 년 잘못하면 제자 잘못 <laughs> 머리 어디도 좀 던지고 내 할매가 좀 거시고 억신데 그래도 우리 손녀는 그래도 얌시냐이 그래도 조금 요래 성길은 급해도 괜찮소. 나는 할매가 호랭이 같은 할매가 되고 내가 좀 거시소. 응. 맞지? 내가 할매 아이고 내 앞에는 제자 5, 6, 7, 8, 9을 둬도 내한테는 기도 못 피고 잘못하면 막 어디지 뜯어야 돼. 내 성질이 더러웠어. 그래 내가 뭐 눈에 차는 게 계속 오늘 내가 이제 입이 봐서 이제 입안 타도록 해줬구만.
예.
아따 예 선생님 오늘 고생했다. 입도 마르고 목도 마르고 아이고 참말로 오늘 응. 아이고 내가 입이 이렇게 말랐다 야야. 응? 너 할매 좋아하다. 너 할매 좋아하다. 너 할매가 입이 이렇게 마르고 목이 마르고 너 할매가 좋아하고 너 할매 갈 때 내가 볼 때는 너 할매 갈 때 칠성의 벌로 속이 따뜻하고 칠성 벌졸로 간다 같다. 이렇게 목이 타고 이렇게 버릇버릇한다. 응? 할매가 오늘 물을 한 도라도 벌떡벌떡 다 마시겠다. 이 긴 목이 타고.
엄마 1년치 물 다 드시는 것 같아. 피부.
아이고 오늘같이 좋은 날에 야야 이제 그만 울자. 이제 그만 울자. 이제 그만 울고 할매 다 문 열었어. 니 이따가 니한테로 올구만. 에? 내가 오늘 니 재수 다 주고 다 줬다. 이제 뭐 줄고 다 줬지? 응.
성우 합격?
이제 그럼 됐다. 그래 봐. 재석 할매 벌써만 칠성 돈다. 칠성모에 안 오나 가지 마라. 다 왔단다.